히브리어 성경 말씀 암송 제5편 시편 8편 9절. 여호와 우리 주여, O Lord our Lord. 첫 단어가 철자대로 읽으면 여흐바 이렇게 되죠. 여흐바, 예흐바 해도 되고, 근데 우리가 익숙한 건 여호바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사본이 웨스트민스터 레닌그라드 코덱스입니다. 그래서 거기 되어진 대로 물론 여호바 점이 있으면 좋은데 없는 대로 그대로 합니다. 여흐바, 여흐바. 이제 슈바를 유성 슈아를 이제 약하게 읽기 때문에 예라고 안 읽고 여라고 합니다. 여흐바, 바브는 V 발음 나니까 여흐바 이랬어요. 그래서 영어로 풀이한다면 the existing one, 존재하는 분, 특히 자존하시는 분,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는 거기에서 유래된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중에 하나고, the proper name of one true God, 한 분이신 참된 하나님의 이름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흐바. 그 다음에 단어도 역시 이제 하나님을 부르는데, 자, 파타흐 옆으로 작은 거에다 세로 점 두 개는 짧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아도 이렇게 넘어가야 돼. 그래서 아도, 예, 달렛의 위에 점 있는 게 오입니다. 그래서 아도, 그 다음에 네에다가 눈에 옆으로 점 두 개는 세레에서 장음이죠. 에. 그래서 아도네, 예, 아도네, 아도나이에서 이거는 그 옆에 있는 것처럼 아돈 하는 게 주라는 뜻이에요. 예, 주인, 예, 아돈. 그런데 이제 단어, 이제 뒤에 노란칠한 누하고 연결되면서 모음이 바뀌는 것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염두 지금 그런 거를 우리 스스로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그래서 아돈 이 단어에서 왔는데 아도네누, 예, 아도네누 이거는 이제 누가 우리의 이런 뜻이기 때문에 우리의 주님이시여 이렇게 되는 거죠. 아도네누. 그래서 이제 이 아돈이라는 게 주인이기 때문에 Lord of Lords, 주 중에 주다. 제대로 된 주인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thy husband, 우리 그대의 남편, 예, 우리를 보호, 옛날에는 가부장적이니까 남편, 그 집안의 가장이 전부 보호하잖아요. 그래서 thy husband 그런 의미로서 아돈, 아도, 아도네누. 앞 페이지에서 아도네누 해서 우리의가 나왔는데 그거는 단어하고 붙였을 때의 우리의고 인칭 대명사 독자적으로 혼자 쓰일 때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아니 옆으로 줄 긋고 세로점 두 개는 짧은 아예요. 그래서 아니, 아니가 나고요. 나는 남녀 공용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나는 전부 아니 되고요. 그 다음에 너인 경우에 남자와 여자로 구별되죠. 그거는 타브에 이 점이 안에 들어있을 때는 이중점이라고 그래서 이게 두 번 발음되기 때문에 따에 가깝게 발음돼서 아따, 아따, 예, 이건 남자고요. 남자 너, 예, 그러고요. 그 다음에 아뜨, 아뜨, 이거는 여자 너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남녀 공용인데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아, 역시 또 아자 밑에 옆으로 줄 긋고 세로점 두 개는 짧은 아잖아요. 아나흐누, 예, 아나흐누, 아나흐누, 액센트가 아나흐누, 아나흐누, 예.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형태는 아누, 아누, 아나흐누, 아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남녀 공용 가리지 않, 1인칭은 남녀 공용입니다. 그 다음 너희들 남자인 경우에는 아템, 아템, 예, 아템. 세로 점 세 개는 짧은 애예요. 그래서 아템. 너희들 여자는 아텐이죠. 예, 줄 이렇게 일자처럼 쭉 내려온 게 소피트 눈이라서 니은 받침이죠. 그래서 아텐, 예. 아텐 너희들 여자, 아템 너희들 남자. 자, 이번에는 본문과 마찬가지로 명사에 접미사로 이제 대명사가 붙은 거를 하겠습니다. 그 예로서 우리가 쉬운 בית, בית, 집이죠. 예, 집을 이제 나의 집, 나의를 붙일 때는 아까 아니가 나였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בית도 이게 집인데 이런 게 붙으면 모음이 또 변화해요. 그래서 בית, ביתי, 예, ביתי 이렇게 되죠. ביתי 이렇게 뒤에 ביתי, 예. 자, 그런데 이제 특징은 파란 칠한 거하고 그 트 밑에 점 하나 있죠. 이 모음. 그래서 ביתי, 예. 요게 이제 점까지는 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가 붙는다. 이거는 요드는 주먹진 손이라서 주먹짐은 내 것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나의, 예. 단어 끝에 요드가 붙었을 때 그게 나의 소유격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요드는 그 알파벳의 상징적 의미가 주먹진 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연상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ביתי. 그 다음에 너의 하우스, 단수 남성일 때 M은 male이에요. F는 female이고, 그래서 이제 너의 경우 단수 남성인 때는 ביתך, 예, ביתך, 예, ביתך인데 이게 카 발음하고는 좀 다르죠. 목 뒤에서 약간 목을 저 가래 뱉어내듯이 크 이런 식으로 카, 이거는 K 발음이고요. 크, 예, 목 뒤에서 크, 예, ביתך, ביתך 이렇게 되는 거예요. ביתך. 그래서 너의 집. 그 다음에 또 your house인데 여자의 집, 여자 너의 집 할 때는 베테, 저 옆으로 점 두 개는 다 에 장모음이죠. 세레. 그래서 ביתך, 예, ביתך, ביתך. 크는 너 여자입니다. 너 여자, ביתך. 너 남자는 ביתך, בית, ביתך. 그래. 어미만 본다면 카죠. 여자는 크, 너 여자 크, 너 남자 크 이렇게 외워야 되겠어요. 나는 이, 예. 너 남자 크, 너 여자 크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일 때는 우리 본문에 나온 것처럼 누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베테, 베테누 이렇게 되죠. 베테누, 베테누. 그 다음에 너희들 남자인 경우에는 캠이 붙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남자 캠. 이거는 캠, 캠 이렇게 되죠. 예. 너희들 남자 캠. 근데 어떻게 읽어요? 너희들의 집 할 때는 ביתכם 이렇게 읽죠. ביתכם.
그 다음 너희들 여자 할 때는 can, 예, can. 이거는 너희들 여자들의 집 할 때는 bet can 이렇게 읽습니다. bet can. 그래서 혼자 쓰일 때 형태와 요 단어 끝에 붙을 때 형태를 같이 이렇게 연결 지으는데 아니만 좀 비슷하고 그 다음에는 저기 우리들 1인칭만 비슷해요. 똑같이 눈이 붙었고 그 다음엔 좀 달라도 이렇게 같이 해서 아 이렇게 다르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이 시편 8편 9절은 1절에서 이게 똑같이 반복되고 8절에서 똑같이 반복되면서 끝나는데 감사 예배의 첫 시로서 창조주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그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시입니다. 시의 맨 앞부분과 뒷부분을 똑같이 반복함으로써 강조하는 건데요. 자, 그래 감탄문이기 때문에 맨 앞에 마는 영어로 하면 how도 되고 what도 되고 또 물어볼 때 의문사로서 쓸 수도 있고 여기처럼 감탄할 때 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기본형이 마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여기서는 감탄으로 해야 되겠죠. 얼마나 그러니까 이거는 또 그 다음 옆에 이음줄로 돼 있는 형태고 혼자 쓸 때는 요 뒤에 표시된 그냥 마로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단어가 알렙 밑에 옆으로 그러니까 아잖아요. 그런데 달렛에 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중점이라는 거는 달렛을 두 번 쓴다는 거예요. 근데 두 번 쓰기 지면만 복잡하니까 점으로 이걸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디르가 아니고 아띠르 이렇게 읽어요. 아띠르, 아띠르, 예, 아띠르 이렇게 읽었으면 됩니다. 그래서 아띠르는 majestic, great, 훌륭한, 아주 장엄한 이런 뜻입니다. 알파벳으로 풀이해보면 알렙은 첫째, 달렛은 문, 요드는 손, 그래서 행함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레시는 머리니까 존재. 자금성에 가도 임금 똑같은 문이 아니고 중앙에는 오직 임금님만 가는 문이 있듯이 아띠르, 그 첫째 문을 행할 수 있는 존재, 대단한 존재겠죠. 예, 장엄하고 뭔가 최고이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띠르인데, 그래서 마 아띠르, 얼마나 장엄한가, 뭐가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이름이 그 존재를 대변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맨 마지막 줄에 보면은 맨 밑에 슈바가 있으니까 머카가 이게 뭔가 카가 붙었어요. 아까 요드는 나의 해서 단어 밑에 붙을 때면 나의 주먹 쥔 손 하는데 카프는 손을 펼친 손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소피트 카프라서 이렇게 길게 내려왔지만 이렇게 C자 거꾸로 된 것 같은 거기 때문에 너의가 되는 거예요. 펼친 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너인데 멤만 갖고는 안 되는데 바로 이것이 옆에 뭐하고 같다고 돼 있어요? 심카, 심카 이거하고 같다는 거죠. 이 헬라어는 아니 히브리어는 이런 유어나 마이하고 붙으면 단어 모음이 바뀌잖아요. 원래 이름하는 단어는 셴, 셴 이렇게 되는 이름인데 모음이 바뀌어서 심카, 심카 이렇게 되죠. 심카 이래야 되는데 그걸 더 줄인 게 머카, 머카. 그래도 성경에서 이게 그 다음 나오는 머카, בכל הארץ 이게 이제 땅 위의 이름은 오직 존귀하신 하나님 이름으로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줄여도 알아봐야 되는 거죠. 머카 이름. 근데 너의 이름, 당신의 이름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거 이제 이름을 다시 한번 하면 알파벳으로 쉬는 나누다의 뜻이 있고 멤은 생명 또는 세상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생명을 너는 누구 너는 누구 이렇게 구별 지어주는 게 바로 이름이잖아요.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읽기와 관련된 것입니다. 카마츠가 있고 우자처럼 생긴 게 카마츠잖아요. 모음, 장모음, 아 길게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카마츠 하투프 있는데 이거는 쓰기는 그 우자처럼 쓰는데 읽기를 짧은 오로 읽는 거를 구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구별 못하면 우리가 틀리게 읽는데 그 기준, 확실한 기준은 악센트가 있으면 카마츠 아, 장음 아로 읽는다는 거 그대로 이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럼 언제 신경 쓰면 됩니까? 액센트가 없고 폐음절일 때는 짧은 오로 읽는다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폐음절이라는 거는 단어가 모음으로 끝나는 거는 개음절, 자음으로 끝나는 거는 폐음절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말하니까 잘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단어 호크마, 예, 호크마, 마의 액센트가 있어요. 호크마를 보세요. 모음을 보면 호크마 할 때 그 우자처럼 생긴 거 있죠. 카마츠. 예, 이 카마츠는 그 마하고 액센트가 왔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대로 읽어야 돼요. 마. 그런데 우리가 호크라고 읽지 하크마라고 여태까지 안 했잖아요. 그 이유는 똑같이 우자로 생겼지만 여기에는 액센트가 없고 그 다음에 그 뒤에 호크하고 자음으로 끝났잖아요. 이게 둘로 나뉘는데 호크, 마 이렇게 나뉘는데 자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약하게 읽어서 하크가 아니고 호크마. 그래서 호크마인 것입니다. 지혜라는 단어죠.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알파벳으로 풀이를 해보면 이 헤트는 울타리 또는 영역이 되고 카프는 굽은 손, 예, 약간 이렇게 펼친 손인데 굽은 손이죠. 그래서 에너지를 뜻하고요. 맴은 세상, 해는 숨구멍 이렇게 하다 보면 자기 영역에서 에너지를 갖고 세상을 살게 하는 영적 힘을 주는 지혜, 예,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래서 호크마. 그러면 이제 노란 부분 합니다. 버는 이제 원래는 배도 되지만 버라고 그랬어요. 버, 뭐뭐 안에. 그러니까 이 버도요, 버 이렇게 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이제 지금은 현대 히브리어에서는 이거는 B로 보이 할 때처럼 B 발음으로 읽고 점이 없는 거는 V 발음으로 읽는다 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옛날 히브리어는 이거를 뻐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여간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그냥 우리가 현대 했던 대로 점 있는 베트는 그냥 B로 하면 되겠습니다. 버. 버, 그 다음에 자, 칼인데, 지난번에 제가 칼로 읽었는데, 아니고, 버콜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여기는 자음으로 뒤에 라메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버콜 이렇게 읽습니다. 버콜. 예, 여기는 글자는 버칼이지만 버콜 이렇게 읽는다는 거. 이 올이라는 뜻인데 원래 단어는 위에 점이 있어서 콜이에요. 콜. 그런데 이제 버하고 연결되면서 쓰기를 버칼처럼 썼지만 버콜 읽는다는 거. 앞에서 배웠죠. 바로 앞에서 버콜. 그 다음에 하는 정관사 하죠. 그 다음에 아 다음에 세로 줄 짧은 거는 잠깐 끊으라니까 아레츠 이렇게 연속으로 읽지 말고 아레츠, 아레츠 이렇게 읽으라. 아레, 레츠 이렇게요. 하아, 하아, 오히려 하가 붙어. 하아, 레츠, 하레츠 이렇게 연속하지 말고 하레츠 이런 식으로 읽으라는 표시입니다. 근데 원 단어는 아레츠가 아니고 에레, 에레츠죠. 에레, 에레츠, 에 액센트 있습니다. 이걸 저기 알파벳으로 풀이하면 알렙은 첫째, 레시는 머리, 사람, 짜데, 이건 이제 소피트 짜데인데 책임, 사냥. 그래서 최고로 창조된 사람이 사냥하여 먹고 사는 장소, 땅이죠. 뭐 이 땅. 예. 그래서 다 됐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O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Psalms 8:9. 여호와 아도네누 마 아띠르 모카 בכל הארץ.